안녕하세요. 세움주택 김부장 인사드립니다. 자, 오늘 나와 있는 현장은 인천시 미추홀구 용현동 현장에 나와 있습니다. 여기 같은 경우는 처음 영상 소개할 때부터 좀 독특한 부분이 있는데 뭐냐면 이 집이 한 층에 하나씩밖에 없어요. 예. 한 층에 단독 세대로 사용하기 때문에 조금 조용하게 나만의 라이프 스타일을 즐길 수 있는 그런 집이라 보시면 되고요. 아마 포룸 방 네 개짜리 중에서 인천 최저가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굉장히 저렴합니다. 굉장히 저렴한 금액대를 자랑하고 있는 어, 방 네 개짜리 그리고 화장실 세 개짜리 그 현장을 좀 보여드릴게요. 자, 현관의 모습 바라보고 계시고요. 그 집 사이즈에 비해서 현관은 크지 않습니다. 현관은 뭐 근데 신발 갈아 신고 오면서 가면서 하는 거니까 그렇게 안 커도 사실 불편함은 크게 없다고 보시면 되고요. 자, 키높이 신발장 이렇게 시공이 되어 있고요. 바로 안쪽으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자, 바로 들어가시면 자, 이렇게 바로 거실이 있습니다. 거실이 있는데 어, 하나가 남아있으면 보통 이제 막혀 있어서 안 나가서 막혀 있는 경우가 있고 남아있는 경우들이 있는데 여기 같은 경우는 앞에가 view가 나쁘지 않습니다. 보시면 그렇게 나쁘지 않아요. 예. 밑에는 이제 빌라들이 있기 때문에 사실 아래층을 하시면 좀 그럴 수 있는데 지금 여기가 칠 층 하나가 남았어요. 그래서 여기밖에 없거든요. 그래서 굉장히 view가 좋다 보시면 되고, 또 참고로 말씀드리면 요즘에 웬만한 빌라들도 뭐 전용 평수 한 스무 평, 스물두 평 나오는 빌라들도 다 뭐 이억 후반, 삼억, 삼억 이상 그렇게 육박하고 있기 때문에 이 집이 어, 방 네 개짜리 중에 가성비는 진짜 최고일 거라고 제가 생각이 되어집니다. 딱 봐도 사이즈가 크잖아요. 전용 평수 스물여섯 평 정도 나옵니다. 자, 이쪽이 이제 아트 월 공간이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아트 월 공간 같은 경우는 이제 방이 여러 개 있다 보니까 사실 어, 이렇게 크진 않습니다. 그렇지만 아트 월 공간하고 저 소파 공간하고는 어, 그 폭 사이즈는 괜찮게 나오기 때문에 어, 저쪽에다가 소파 놓고 티비 보고 그럴 때 어, 불편함 없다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어, 거실 통창 쪽에서 주방 쪽을 바라본 모습입니다. 자, 이런 모습이고요. 자, 주방 쪽으로 한번 가보실게요. 주방 같은 경우는 이제 기역자 형태의 주방으로 되어 있고요. 그리고 상부는 때 잘 안 타게끔 어, 하이 글로시 소재가 어, 적용되어 있는 어, 수납장이 마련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이제 후드 시스템도 있고요. 그 아래쪽으로는 이제 어, 지금 아무것도 없잖아요. 여기는 이제 왜 이렇게 해놨냐면 여기 하이라이트가 있습니다. 있어서 얘를 이제 올려서 설치만 하면 되는 건데, 이제 가스레인지를 좋아하시는 분들이 있다 보니까 이 현장에서 일단은 시공을 안 했다고 합니다. 만약에 가스레인지를 원하시면 여기다 가스레인지를 시공을 해 드릴 거라고 합니다. 그리고 아래쪽에 보시면은 자, 마찬가지로 때 잘 안 타는 소재로 해서 그레이톤의 어, 하부장이 이렇게 마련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뭐 이쪽 공간에다가 이제 식탁을 놓으셔도 되고요. 어, 아니면 냉장고로 놓으셔도 어, 될 공간이라고 보여지고요. 냉장고 공간은 이쪽에 하나가 또 따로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어, 주방의 모습을 보여드렸고요. 어떠한 화려함보다는 정말 그냥 방 네 개짜리 필요하신 분들한테 되게 좋은 집인 것 같아요. 금액이 일단 굉장히 싸니까. 그리고 우리가 들어왔던 현관 쪽이 여기고요. 현관 바로 옆쪽으로 해서 이 공간도 굉장히 어떤 인테리어적인 요소나 여러 가지 활용도가 높은 공간이 될 것 같아요. 자, 방을 먼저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첫 번째 방 보여드릴게요. 여기 같은 경우는 자, 방 사이즈들도 방 네 개 중에 하나만 좀 작고요. 방 세 개는 다 커요. 보통 그러면 우리 포룸이면 방 네 개를 전부 다 어, 그렇게 방 형식으로 쓰는 부분들은 별로 없다고 보여지거든요. 그래서 방 제일 작은 거 하나는 어, 드레스룸을 쓰시면 딱 맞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쪽 방은 지금 보여, 보시다시피 어, 침대에 놓고 책상 놓고 어, 붙박이장까지 하셔도 충분한 사이즈 나온다고 보시면 되고요. 천정에 보면은 음, 이렇게 시스템 에어컨이 자리가 마련되어 있어요. 그래서 안쪽에 보시면은 시스템 에어컨 바로 설치할 수 있게끔 어, 선까지 다 들어와 있는데, 여기는 이제 고객님들이 시스템 에어컨 하신다고 하면은 여기 설치하시면 되고, 만약에 에어컨이 두 대만 있어도 된다 하시는 고객님들은 저기를 완벽하게 메워 드린다고 합니다. 깔끔하게 그렇게 보시면 되고요. 자, 이쪽 방 첫 번째 방으로는 다용도실이 하나 있습니다. 여기 같은 경우는 이제 세탁실로 쓰시면 될 것 같아요. 그 정도 딱 나온다고 보시면 되고, 어, 세탁기 딱 놓고 어, 활용하기 좋은 그 정도 사이즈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첫 번째 방하고 첫 번째 방하고 딸려있는 어, 세탁실까지 보셨고요. 첫 번째 방 옆으로, 문 옆으로 보면 자, 욕실도 하나 있습니다. 욕실이 제가 세 개라고 했죠? 욕실도 이렇게 있고요. 이게 이제 방 첫 번째 지금 보신 방하고 딸려있는 욕실인데, 딸려있는 욕실치고는 굉장히 커요. 사실 두 분 들어가서 샤워해도 되겠다. 그 정도 나온다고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거울, 거울 겸용 쓸 수 있는 수납함 마련이 되어 있고요. 자, 해바라기 샤워기까지 되어 있고요. 바닥과 어, 벽 타일이 굉장히 인상적이네요. 자, 이런 느낌으로 자, 첫 번째 방 보셨고요. 자, 나가 보실게요. 자, 바로 옆으로 자, 두 번째 방 보여드릴게요.
자, 여기는 이제 욕실이나 다용도실은 없고 그냥 방만 있는 데입니다. 어, 벽지가 노란색이 너무 이쁘네. 상큼해. 레모네이드가 갑자기 먹고 싶네. 네. 그렇게 되어 있고요. 거실, 주방, 방 모두 고급 마루바닥으로 채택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처음 보셨던 방처럼 여기도 이렇게 구멍이 뚫려 있는데, 자, 시스템 에어컨을 어, 하신다고 하면 달아드리고 안 하신다고 하면 이제 메꿔드립니다. 시스템 에어컨은 이제 추가로 비용이 들어가는 부분이고요. 거실과 안방에 에어컨이 있기 때문에 사실 그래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그냥 메꾸셔도 될 것 같아요. 아니면 에어컨 있으신 분들은 갖고 오시면 되니까. 자, 이렇게 두 번째 방까지 보셨고요. 자, 그리고 자, 안방 보여드리겠습니다. 안방은 역시 사이즈가 굉장히 크죠. 안방 역시 굉장히 커서 침대, 책상, 뭐 화장대, 붙박이 장까지 다룰 수 있고요. 그리고 거실과 마찬가지로 어, 시스템 에어컨 여기 기본적으로 안방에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안방 욕실 쪽을 향한 모습이고요. 안방 욕실 보여드릴게요. 자, 안방 욕실입니다. 근데 이게 아까 처음 보셨던 방 있죠? 거기 욕실이 더 커, 여기보다. 어떻게? 네. 이런 모습이고요. 필요한 건 다 있습니다. 뭐 이렇게 딱 기본 요, 기본 구성으로 안방 욕실 되어 있고요. 그리고 자, 바로 옆에 보면은 이제 메인 욕실이 있습니다. 신기하게 안방 욕실보다 저 두, 처음 보셨던 방 욕실이 더 커요. 그것도 신기한 부분인 것 같아요. 그리고 메인 욕실에도 자, 해바라기 샤워기, 그리고 여기 어, 거울 기능 쓸 수 있는 수납함 마련이 되어 있고요. 코너장도 아래쪽에 하나 되어 있네요. 해바라기 샤워기도 욕실 세 개 중에 두 군데가 달려 있어요. 그래서 옵션도 은근히 괜찮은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욕실까지 보셨고요. 자, 마지막 방 하나는 이 주방 옆쪽으로 이렇게 있습니다. 자, 마지막 방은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네 번째 방은 작아요. 네, 작습니다. 작습니다. 그래서 요 정도 사이즈 나오는데, 만약에 이, 어, 이 팬트리가 없으면, 어, 요거 시스템장이 없으면, 어, 침대 하나 놓고 책상 하나 겨우겨우 들어갈 것 같아요. 근데 이 시스템장을 이제 기본 시공을 해놨어요, 여기다가. 그렇기 때문에 이쪽에 오셔가지고, 어, 이쪽 방을 드레스룸을 쓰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시스템장 여기다가 우리 막 명품 하나씩 올려놓고 딱 하면 얼마나 좋아. 그렇게 쓰시는, 어, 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물론 이 시스템장이 필요 없으면 치워드리죠. 예. 근데, 어, 돼 있는 거니까, 드리는 거니까 쓰셔야겠죠. 그리고 이쪽 방으로 두 번째 다용도실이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되어 있는데 여기 같은 경우는 이제 빨래 건조대 같은 거 놓고 빨래 뭐 말리고 그러면 괜찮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쪽으로 보일러실이 따로 되어 있습니다. 자, 일 등급 린나이 보일러 시공이 되어 있고요. 바닥 쪽으로는 공간이 꽤 됩니다. 사실 어, 이 정도 되기 때문에 작은 미니 창고 형식으로 쓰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자, 이렇게 방 네 번째 것까지 보셨습니다. 자, 이제 나가셔서 영상 마치도록 할게요. 자, 여기가 왜 아직까지 남아있는지 모르겠습니다, 사실은. 왜냐하면 요즘에 방 두 개짜리도 사실 뭐 다 이억이 넘어가고, 방 세 개짜리 사실 이억 뭐 중반대 찾기 힘든데 다 이억 후반대 막 삼억이 넘어가는 지금 그런 시기인데, 여기는 굉장히 저렴해요. 이억 칠천대로 볼 수 있습니다. 이억 칠천대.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가성비가 좋고, 그렇다고 앞이 막혀 있냐? 그것도 아니죠. 욕실 세 개, 어, 에어컨 기본 두 대, 옵션도 가격 대비해 나쁘지 않습니다. 그래서 여기를 포룸 찾으시는 분들, 어, 가족분들 좀 많으신 분들 제가 적극적으로 한번 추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기까지 하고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세움주택 김부장이었습니다.